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전 지금 마라탕을 먹고 왔어요, 집에서. 지금 비가 좀 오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공부 브이로그를 찍어보자 합니다. 찍어달라는 댓글이 있기도 했고 한번 찍어볼게요. 일단 집에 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집에 왔는데 와, 너무 힘들어요. 비가 진짜 많이 와요. 아니 이게 십이월인데 이렇게 날씨가 오란 눈은 안 오고 완전 십 도 넘고 비도 많이 오고 완전 <laughs> 여름 날씨, 여름 날씨. 그래서 지금 발도 지금 다 젖었어요. 여러분, 이거는 저희 이제 외고에 있는 잠바입니다. 제가 이거를 오만 원이나 주고 샀는데 안 입긴 아까우니까 어차피 외고 애들 말고는 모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이제 그냥 입고 다닙니다. 세수만 좀 하고 공부하겠습니다. 와, 비 와서 약간 머리카락도 약간 떡진 것 같은데 어쨌든 다 준비를 했고요. 공부할 준비. 너무 하기 싫어요. 사실 제가 좀 최근에는 공부를 막 엄청 빡세게 하진 않았거든요. 휴학하고 나서 한 사 개월 동안 수능 딱 그 전까지는 거의 하루에 솔직히 많이 한 건 아닌데 여덟 시간? 음, 넘게? 기본으로 여덟 시간 한 것 같거든요. 근데 또 이제 수학만 네 시간 하고 나머지 과학을 네 시간. 근데 이제 수능 끝나고 조금 놀면서 조금 덜 하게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요즘은 많이는 안 해요. 수학 한 두세 시간 하고 나머지 과학 좀 두 시간, 세 시간 그 정도 합니다. 그것도 이제 수원 수투랑 물리만 합니다. 지금 지인선 엔제 풀고 있는데 한 사십 문제? 삼십 문제 남았는데 딱 어려운 부분밖에 안 남아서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 아니 지인선님 수열이 너무 어려워요. 솔직히 이거는 수능 기출 문제보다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워낙 수열을 못하기도 하고 이제 해보겠습니다. 저는 먼저 수학을 먼저 할게요.
여러분, 한 시간 동안 지금 여섯 문제 풀었는데요. 여러분, 아 지금 일단 수학은 끝인데 지금 거의 두 시간 반 했는데 너무 어려워요. 한 열한 문제 풀었나? 그럼 그중에 네 문제 틀린 듯. 뭔가 작년 버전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올해 거는 뭐 엄청 어렵진 않았었는데. 물리를 해보겠습니다. 물리는 배기범쌤의 기범기법 버전 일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했습니다. 오늘은 두 강 풀고 인강 봤습니다. 아, 힘들어. 전 역시 물리 이 단원과 참 안 맞네요. 이 단원이 너무 힘들어요. 어쨌든 지금 시간은 벌써 한 시 반이에요. 아홉 시 반부터 했으니까 한 얼마 안 했는데 생각보다 네 시간? 네 시간 했는데 점차 늘려갑시다. <laughs> 오늘 생명과학도 조금 할라 했는데 생명과학은 내일부터 할까요? <laughs> 아니 일단 그 지금 지인선 엔제가 이제 다 어려운 문제밖에 안 남아서 너무 오래 걸려요. 열 문제 푸는데 두 시간 걸리는 게 말이 돼요? 어쨌든 저는 이제 좀 쉬러 갈게요. 여러분도 열공하시고 제가 기회가 된다면 라이브로도 하겠습니다. Study With Me를. 여러분 안녕.